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나라카 블레이드 포인트. 아, 이런 거 원래 바로 스킵하는 게 국룰인데.
잠시 후.
오케이, 적당하구만. W 스페이스 기능 붙잡기 붙잡고 오르기. 아, 이거 자동으로 튜토리얼 하는 거구나.
배가 가라앉. 서둘러. 섬에 누가 또 있는 건가?
잠깐만, 이 여자 이거 어디서 봤는데? 오!
출구가 위에 있는 건가? 와이어를 걸어둔 나무 둥지를 타고 오르는 수밖에.
오, 씨! 뭐야 이거? 와이어 고급. 뭐야 이거 적한테도 쓸 수 있네? 오, 야 이거 실수야!
나쁘지 않아.
어?
꽤 쓸만하겠어.
어? 뭐야?
쿨륜의 성녀여, 소문대로 대단한 실력이군.
누구든 날 막는 자는 베어버릴 테다.
막는 자는 베어버릴 테다. 촉, 촉. 뭐야? 뭐야, 에밀레 종이야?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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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에이, 이건 아니지. 에이, 잘 나가다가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게? 촉, 촉, 촉! 잠깐만, 이게 아닌데? 촉, 촉, 촉.
Don't do it.
길이 뚫렸군요. 오늘은 이쯤에서 물러나겠습니다. 하지만 모러스 섬에서는 반드시 막을 겁니다.
아니, 눈을 가렸으니까 안 보이지. 두리번 두리번 거린다고 저 눈에 있는 걸 풀어. 와, 이게 튜토리얼이야? 와우, 나 무슨 스토리 한 줄 알았어. 아, 그리고 여기서 내가 알기로 이거 커스터마이징도 잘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받아들이는 결과는 오직 승리뿐이다.
아, 이 누나는 커스터마이징 해봤자 눈을 가렸으니까 이거 알 수가 없고.
내 타임 뭘 꾸미고 있는 거지? 물이 아니야. 이젠 이 힘을 내가 지배하겠어.
아, 그리고 이번에 16일 날에 나왔던 신캐가 얘네.
바다는 내가 지배한다.
최삼랑 컨셉 보니까 바다 쪽 컨셉 같은데? 스킬 자체도 여기 물폭탄이라고 하고 해류를 소환한다고 하니까 컨셉 지대로 잡혀있네. <laughs> 잠깐만, 이거 커스터마이징 잘 돼있는데? 아, 그리고 이게 내가 원하는 사진 갖다 대서 이거 딱 자동으로 그 사진 비슷하게 커스터마이징 해주거든요? 여기서? 아마 여기서 사진 이렇게 선택하면 되나?
What is that?
누나 내가 미안해!
되나? 야.
너니?
아니야! 근데 방금 커스터마이징 퀄리티 때문에 오해할 수도 있는데 이거 배틀로얄입니다. 이거 배틀로얄 게임이에요. 아, 나는 배틀로얄 게임 이렇게 커스터마이징에도 신경 쓴 건 처음 봤어.
멀쩡한 자들은 거의 내 차례인가?
이 누나가 좋은 것 같아. 자, 시작한 거지 이거. 일단 바로 파밍부터 해야 되는데. 뭔가 이렇게 건물 있는 데가 파밍이 잘 되니까 건물 온 거거든요? 바로 있네 여기. 오.
안녕하세요.
감히 화살을 날려? 난 총이다 이놈아. 저 자식 무빙이 뭐야? 야, 무빙이 뭐야 저거! 미쳤구나 무빙. 마무리는
탓하지 마라.
대검이다 이놈아! 와이어 가져가고 갑옷가루 무기함 챙기고 오케이. 혼옥 확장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요도의 화신이다.
혼옥 확장을 해서 그 맨 위에 보면 저 이 어둠의 기운 있죠? 얘 볼 필요도 없네요. 뛰어! 뛰어! 볼 필요도 없잖아. 언제 이렇게 왔어? 일단은 Q는 똑같이 와이어거든요? 이렇게 와이어고. 오, 야, 오, 뭐야? 야, 여기서 이렇게 볼 수 있네. 오, 뭐야?
친것 같아.
스킬! 사사사사사사사!
내 검을 더럽히지
이지. 슬슬 궁극기 각을 잴 때가 됐는데 얘 궁극기 뭐지? 일단 아이콘으로 봐서는 공격 스킬 같거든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오, 씨! 좋아! 갑옷 이거 챙겨. 그리고 무기 이거? 오? 얘들아 싸우지 마! 뭐야 이거 화염방사기야 뭐야! 뭐야 이게! <laughs> 파이어! 야 이거 개사기야!
괜찮아. 괜찮아.
스킬이다 이놈아! 와 뭐야! 엑스칼리버야 뭐야! 미쳤어! 와! 와 이거 뭐야 뭐야! 야 나머지 어딨어 한 명! 부릉부릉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laughs> 미쳤어! 미안해 내가! <laughs> GG!